뭐야, 뭐야, 뭐야?
야, PXG가 드디어
뭐야, 뭐야? 이거, 그죠? 이게 뭐예요?
전쟁 나갈 거예요, 전쟁.
전쟁?
필드는 전쟁터입니다. 시타채를 오늘 공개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전 세계를 뒤흔들 PXG 핵폭탄입니다. 아니, 헤드, 드라이버 헤드, 내가 하는 건 헤드, 이건 우드, 이건 유틸리티.
혹시 이거 아세요? 네.
만 갖고 왔대?
제가 말씀드릴게요.
네.
PXG에서 Gen6, Gen7 중간에 0311 블랙옵스라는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.
블랙 옵스.
PXG 대리점에서 시타를 하실 수 있는 시타채 헤드예요.
얼마 전에도 뭐 방송에 나왔었는데?
맞아요. 이게 미국 리뷰들이 정말 핫하기 때문에 이 관용성, 기존의 Gen6에 비해서 카본 소재를 사용하면서 <laughs>
예, 유튜브에. 예, 예. 왔다. 왔다, 왔다!
네요. PXG 중에서는 최고의 관용성 제품이고요. 드라이버, 우드, 유틸리티 이렇게 나옵니다.
야.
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출시하지 않아요. Gen6 아이언을 사용하시면 되고요. 블랙옵스는 우드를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
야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, 우리 전문 용어로 헤드가 멋있어.
네. 네. 네.
진짜 멋있어.
아, 이거 B 아니 B.
아니, 괜찮아.
아, 진짜 멋있긴 해.
많이 써, 많이 써. 진짜 멋있어. 이거, 이 카본인가 봐요, 다.
맞아요. 카본 소재로 바뀌면서 MOI 수치가 최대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. 10K에 거의 근접한 수치로 제가 알고 있어요.
와.
PXG 골퍼분들은 정말 갈아탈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.
대박인데.
또 로프트는 8도, 9도, 10.5도, 12도까지 선택이 가능하고요. 맞아요. PXG 같은 경우는 커스텀으로 더 유명하죠.
제 지인분들도 다 그렇게 해서 맞춰가지고 내 돈 따먹더라고.
아유, 이거 다 바꾸셔야겠어요.
아이, 나쁜 놈들.
얼른.
바꿔야겠다, 나도.
PXG 같은 경우 이렇게 신상품 시타채가 나올 때 굉장히 특이한 제품에 이렇게 대리점에 기쁨을 주는데요. 이번에도 저는 이게 솔직히 뭔지 몰라요. 이게 뭐예요?
너 군대에서 이거 뭐, 왜 요즘 전쟁 나오면 바주카포 있잖아요. 그 테크 부시는 거. 그래서 그 폭탄 줄 알았더니 PXG, 와, 이렇게 멋있는 게 이 안에서.
아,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? 그죠? 색다른 그냥 시타채를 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색다른 재미를 주니까 너무 재밌어요.
야. 아니, 아우, 다리야.
PXG에 대해서 이 블랙옵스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PXG 관련돼서 대리점에서 시타하시면 가능하니까요. 빨리 시타하시길 바랄게요.
아, 또 한 가지 내가 주워 들은 게 있어요.
네. 뭐요?
이게 스핀량을 줄였대. 그래서 거리가 많이 난대.
<gasps> 맞아요. 스핀량이 낮아서 거리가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
야, 남자는 거리, 힘, 방향성!
맞습니다. 맞아요. 맞아요.
이거야.
알겠습니다.
예. PXG가 항상 이게 신제품 낼 때마다 이렇게 아이디어들이 기발하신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예, 예, 대박입니다.
아, 자, 이제 폭탄을 들고 올해 아니, 내려가지 마시고요.
자, 또 데려가요? 예, 네.
올해 PXG 블랙옵스 대박나기를 같이 기원해주세요.
네.
자세한 제품의 후기는 2탄에서 제가 준비할게요.
블랙 옵스!
웁스! 네.